한 춤 하시잖아요. 또 예사롭지 않아요.
오, 그러면 어, 어떤 챌린지를 하실 생각이십니까?
Rover 해보겠습니다.
오, 카이 선배님의 로버.
와, 와, 로버.
자, 준비됐어요?
멋있는 거 아니야?
진짜 준비 많이 했나 봐요. 아, 마치 마치 뭔가 벌칙을 알고 있었던 것 마냥 준비를 많이 하셨나 봐요.
아니,
자, 노래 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와, 잠깐만.
와, 엄청나.
와, 엄청납니다.
엄청.
와, 많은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야, 야.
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하니까 별로 벌칙 같지가 않아가지고 저 한 명으로 끝내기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먹이를 노리는 하이에나들의 눈빛 좀 보세요.
에이, 에이. 충분합니다.
네, 저는 진짜 이런 거 울렁증 있어가지고.
예. 저희 처음에, 아니 잠깐만요.
저 준비된 게 없어요.
처음에 우리 했던 약속 빼지 않는다. 약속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진원이래요. 네, 알겠습니다. 진원님, 네, 네, 그 중앙으로 일단 오시고 그 준비하신 챌린지 혹시 있을까요?
저는 진짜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말 춤을 못 추는 사람입니다. 진짜. 정말 춤을 못 추는 사람이고, 그래서 사실 지훈이랑 다른 애들이 춤출 때마다 정말 부러워요.
네. 아니 저기 그 혀가 굉장히 기신데 지금 뭐 준비하셨냐고요?
사실 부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동작 전도를 조금 이렇게 귀엽게 할 수 있는 딱 악동 뮤지션 Love, Lovely.
네. 어. Lovely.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요즘
Lovely.
자, 자 박수로 자 맞이해주세요.
핫한. 와우.
잠시만요. 잠시만. 아, 알겠습니다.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리마인드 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됐다고 합니다. 자, 자, 음악 주세요.
파이팅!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멋있었네요, 멋있었네요.
아,
사실 제가 지금 이제 해서
예. 네? 이거 아, 비엔나.
아, 베트남 노래요?
예.
이게 이게 한때 핫했대요.
비엔나. 네, 맞습니다.
챌린지로. 띵 띵띵땅땅 맞나요?
아실 거예요.
띵띵땅땅?
네, 맞아요.
네, 그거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정관장님 바로 갈까요? 아, 떨려요?
아, 헤이 헤이 헤이.
자, rewind 하시고, 자, 자, 음악 주세요.
자,
어, 저분은 누구야?
아, 여러분, 귀여워서 죄송합니다.
어, 네, 좋습니다. 일어나세요. 어, 좋습니다. 어, 똑같아. 와. 아,
아, 여러분, 귀여워서 죄송합니다.
어, 네, 좋습니다. 일어나세요. 어, 좋습니다. 어, 똑같아. 와. 아,